역시 난 생존이다. 틀어놔도 사람 많이 오겠는데요. <laughs> 아, 진짜 그럴 수 있지. 역시 나는 생존 게임에 강한가 봐. 얘가 여자거든? 여기 스나이퍼 하나 야가 여잔데 얘가 총을 잘 쏴. 그래서 너의 이름을 스칼렛으로 해주마. 총을 잘 쏘는 스칼렛이요. 됐다. 모질이 2세. 얘는 그냥 내버려두자. 응? 근데 나 전기 지금 전기 나 지금 전기 샀대지 않았냐? 곰곰이 생각하니까 나 전기 지금 샀댔는데 왜 유지가 되는 거지 지금? 응? 아직 이거 안 지었는데 나. 에헴. 이걸 지어야 하노라. 지금 전기 없어서 전기 지어야 돼. 스칼렛이 사냥하고 돌아오면은. 가라 스칼렛! 가라 스칼렛! 따라라라라. <laughs> 스칼렛 뛰간다. 이거 봐라. 야, 사냥하면 야가 뛰간다니까. 왜? 얘가 에이스거든. 사격의 천재. 따라라, 따라라. 과연 그녀는 잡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에뮤를 잡을 수 있을까요? 에? 너 뭐하냐? 에?
뭐지? 네가 왜 왔냐고 이 득신아! 야, 이 모지라! 미쳤어? <laughs> 모지라! 모지라! 너 왜 그래? 모질이 이세요. 네가 왜 갑자기 <laughs> 사냥을 하느냐? 야, 모지라! 이 게임 이름은 림월드예요. 아, 맞다. 방제 바꿔야 되는구나. 아, 이건 그냥 토킹 방송이야. 토킹쇼. 문제는 지금 데바데가 지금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은 뭘 할까? 13일에 금요일은 나오려면 처먼 것 같고. Have a good night. 잠깐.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야. 스칼렛이요. 역시 도축을 시작하는구나. 스칼렛이 칼질도 아주 잘하죠. 그냥 막 다 그냥 다 죽인다고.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전기가 샀댔다고. 아? 에? 에? 스칼 칼질 오짐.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잠깐만. 실내 온도 문제 안 되는데. 야, 이것도 좀 꺼봐. 전기 꺼, 전기. 야, 또 끄면 안 되냐? 굳이 연구해야겠어? 농부, 너 연구할 거야 자꾸. 자, 바깥 온도는 몇이지? 12네. 야, 이거 꺼, 꺼, 꺼. 야, 에어컨 다 꺼. 에어컨 다 끄고. 미우미우 왔냐? 에어컨 다 끄고. 전기 세이브 안 되지 그래도. 아, 미치겠네. 전기 왜 이렇게 모자라지? 스위치 다 꺼놨는데. 전기 생산이 제대로 안 되는 느낌이랄까? 수경재배 때문에 그런가? 꺼버려.
꺼, 꺼, 꺼. 수경재배가 전기를 어마무시하게 먹나? 일단 꺼봐. 킬링 플로어? 그게 그리 재밌나? 킬링 플로어라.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뭔가 그것도 맹 총 쏘는 거 아니야? 킬링 플로어? 나 총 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에임이 왜 이렇게 안 맞냐, 나. 아, 미쳐버리겠네, 리얼. 아, 문제 있나, 몸에? 나 문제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 어떡하지, 얘들아. 짐에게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겠구나. 레포데. 레포데 재밌어. 얼마 전에 했는데, 애들하고. 아, 그런 게임이야?
Everybody go go fighting. 하!
그냥 늙어서 그래.
어, 그래. 어, 고마워. 그런 말 해줘서. 어. 고맙다, 야, 이 새끼야. 아! 전기 소모 너무 심한데. 뭐가 문제지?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잠깐만, 이거를. 아, 바람 소리 오지네. 보니까. 풍력 발전기 설치할 각이네. 풍력 각인데? 어, 풍력 각이다. 어, 뭐야.
스칼렛. 스칼렛 습격 같다. 아, 두 명인데? 스칼렛 괜찮겠어? <laughs> 너. 에. <laughs> 스칼렛, 에. 잠깐만, 불까지 났는데? 아니, 할 수 있어. 가라, 스칼렛. 믿을 게 너밖에 없구나. 니들도 그냥 다 올래? 마른 하늘의 날벼락을 이럴 때 뜻하는 말인가? 대신 스칼렛 너는 저거는 불은 안 끄게 해줄게. 야, 미쳤어? 일벌레. 야, 여기 밑에 불 안 보이냐 니들? 지금? 에? 도망간다고 벌써? 왜? 벗겨. 스칼렛 가라. 벗겨. 빨리. 그렇지. 에? 왜 안 벗김? 그냥 가는데. 그럴 수 있지. 넌 어디 가냐? 니가 왜, 너 아까부터 왜 모질이 자가 스칼렛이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지? 이해가 가지 않지만. 또 안 되네. 다람쥐의 복종. 내비둬. 이거 빨리 만들어야 돼. 이제 풍력도 풍력도 건설을 해야 될 가게. 네. 네, 말씀하십시오.
아마 I랑 L이랑 잘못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T R I K I R L R A 83인데 내가 봤을 때 잘못 적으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잘못 적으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잘못 알려드릴 확률이 없거든요. 왜 그러지? 이유를 모르겠네. 네, 채팅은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보자. 이제 전기가 좀 제대로 갈라나? 보자. 한파 광분. 아, 미쳤네. 가자, 스칼렛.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거북이가 <laughs> 미쳤다. 아, 오나 일로? 아, 일로 오네. 응? 아, 오네. 잠깐만요. 봐, 스칼렛 개 잘 쏜다니까. 어? 잠깐만, 막 오는데 애가. 어? 스칼렛 도망가! 무빙 샷이다. 어? 개잘 쏘. 오케이.